다시.
저 보내.
응.
<laughs>
이렇게 돌았어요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엉덩이 들고, 그렇지.
옳지.
<laughs> 엉덩이 들었어. 앞으로 와야지 왜 뒤로 가 근데.
준하야. 옳지, 옳지, 옳지.
어? <laughs>
<laughs> 준하야, 궁뎅이를 살짝 들어. 옳지, 옳지.
들어.
<laughs> 준하야, 궁뎅이 들어. <laughs> 옳지.
어머, 어머, 도는 것 봐.
어휴.
어머, 어머, 도는 것 봐. 준하야 그렇게 돌았어.
어휴. 이제 이리 와, 한 밑에 와. 준하야. 옳지. 궁뎅이 들어. 궁뎅이 들어. 옳지, 옳지. 이리 와. <laughs> 삥 돌았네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<laughs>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어. 이리 오세요. <laughs> 이리 와. 옳지. 궁뎅이 들어. 옳지. 준하야, 이리 와. 옳지.
계속 뒤로 가.
옳지. <laughs>
<laughs>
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옳지. 옳지. <laughs> 궁뎅이 들어. 이리 와. 옳지.
계속 뒤로 가는 거야. 넌 어떻게 기는 걸 뒤로 기냐?
응. 이리 와. 궁뎅이 들어.
이제 힘들어요?
잘 찼네.
그렇지. <laughs> 이제 힘들구나. 그만해. 그럼.
준하야. 옳지. 앞으로 봐야지, 앞으로. <laughs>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. 얘는 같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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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